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봤어요. 성령의 충만, 성령의 역사를 설명하는 성경인데, 오늘 이 성경은요, 전 세계 성경에 많은 말씀이 있어요. 근데 전 세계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알려졌고 가장 많이 아는 본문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은 책상에도 있고 벽에도 있고 상위에도 적혀 있고요, 노트에도 적혀 있고, 이 성경 본문으로 인해서 쓰여진 책도 엄청 많아요. 자, 사도행전이란 성경 전체, 그리고 신약에서 일어나는 전도운동의 여정 자체가 이 한 구절의 성취의 여정으로 계속 이어져요. 이 말씀을 붙잡고 사도행전 전체가 기록됐고, 이 말씀을 붙잡고 가는 현장 속에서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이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세계를 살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뭐냐? 이 말씀을 아는 사람은 되게 많은데 믿는 사람이 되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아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까요? 믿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까요? 그렇지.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의 성취가 나의 삶의 길이 되기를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이 말씀을 성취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힘으로 다른 나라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방법을 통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약속하신 건 뭐예요? 오직. 오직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것밖에 길이 없어. 오직 뭐예요? 성령이. 자, 성령이 여기서 너희를 바꿔서 자기 이름을 넣는 거예요. 준비됐어요? 너희가 아니라 자기 이름을 넣어서 누구에게 임하시면, 자, 시작합니다. 오직 성령이 형길에게 임하시면. 예? 좀 기다려주세요, 집사님. 다시 한번 합시다. 자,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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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줄이에요. 자, 오직 성령이 형길에게 임하시면, 그 다음에 누구예요? 내가 형길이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내가 누구? 이 말씀을 누구 하셨어요? 그렇지. 예수님은 누구예요? 사투리예요?
자, 어, <laughs> 자, 기억해야 돼요. 오늘 분명히 말씀, 목사님 뭐라고 했어요? 아는 사람은 많아. 근데 누가 없다고? 믿는 사람이 없어. 근데 믿는 것보다 더 멋있는 게 뭔 줄 알아요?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 우리 렘넌트는 어떤 삶을 살 거예요? 아는 사람 될 사람 손 들어봐. 아는 사람으로 살 거다 나는 이 말씀은 그냥 아는 사람. 두 번째, 믿는 사람이 될 거다 손 들어봐. 세 번째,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야 손 들어봐. 손 안 든 사람들 다 엎드리세요. <laughs> 자, 자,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요. 그래서 자, 내가 그 말씀의 성취의 주역입니다 하는 자, 그 마음으로 큰 소리로 우리 이름을 넣어서 다시 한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형길에게 임하시면 형길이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자, 그래서 렘넌트들 이 말씀을 딱 기억하면서 잊지 마요. 나는 말씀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지금 몇 살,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요.
시... 그렇지, 우리 렘넌트들. 자, 세아? 아, 그래, 네 살. 앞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뭘로 살아야 돼요? 유치원도 가고 초등학교도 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도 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모든 길이 이 말씀의 성취의 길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그 권능으로 공부하고 도전하고 꿈꾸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밟는 모든 땅에 이 복음이 증거되는, 사람이 살아나는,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고 제자들이 일어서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쓰임받는 렘넌트의 길을 갈 줄 믿습니다. 어? 권세영 아멘 작은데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들의 모든 사역자들의 삶과 걸음을 축복하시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우리의 삶에 여정되게 하시고 말씀의 성취가 우리의 삶의 이정표되어 이삼칠 오천 종 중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렘넌트들로, 모든 사역자들로, 이 교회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